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흔히 알고 있는 이더리움을 비트코인 캐시처럼 하드포크에서 분리된 체인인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과거 발생했던 이더리움의 다오 해킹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하드포크를 하기 전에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상장된 코인입니다. 외부의 직접적인 개입을 받지 않는 순종, 태초 이더리움의 오리지널 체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이더리움 클래식이 최근 이더리움 이 점 영 업데이트 소식과 맞물리면서 일주일 만에 백 퍼센트 이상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었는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지 최신 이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더리움 클래식의 시세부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매체 에프엑스 스트랫에 따르면 이더리움클래식, 줄여서 이클의 가격 하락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십팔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음을 예측하고 있는데, 일단 최근 이클의 가격은 칠월 십삼일 이후 이십팔 점 일구 달러로 새로운 최고가까지 인상적인 백 퍼센트 랠리를 보여줬었는데, 최근 강세 기간 동안 마지막 이십 퍼센트 정도 시세가 증가했을 때를 기점으로 상당한 약세를 보여주고 있다 합니다. 현재 이클의 시세가 약 이십삼 달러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곰세력이 주도권을 잡고 있어서 기준점이 되는 이십사 달러 아래로 하락하게 된 지금 십구 달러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알에스아이는 칠월 이십일일과 칠월 이십이일의 최고점 사이에 divergence가 보이게 되면서 약세 또한 확신할 수 없죠. 만약 이클이 하락을 피하고 일부 상승세를 보여주며 이십팔 점 일구 달러로 넘어가게 된다면 탄력을 받아 삼십 달러까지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 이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어쨌든 이클은 최근 굉장한 급등을 보여줬기 때문에 곰들이 주도권을 다시 잡을 수 있다는 가능성으로 봤을 때 이십 퍼센트 하락을 예측하고 곰들의 저항을 뚫어내고 상승한다면 이십팔 퍼센트 이상까지도 더 상승할 수 있다는 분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클이 상승할 수 있는 전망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는데 자세히 보자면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최근 이더리움 커뮤니티 컨퍼런스 이더씨씨의 최근 연설에서 이더리움 클래식과 해당 커뮤니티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클은 원래 이더리움의 체인이며 공격 전에 블록체인을 유지하고 있었고 오랫동안 기다려온 작업증명에서 지문증명으로의 전환에 대해 이야기를 했었는데, 부테린이 말하기를 자신의 발언이 농담이 아니며 이더리움 클래식이 공격 후에도 변하지 않은 최초의 이더리움 체인이라고 믿는다는 점을 재확인했다라고 밝히면서 작업증명을 좋아한다면 이더리움 클래식으로의 migration을 고려해야 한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훌륭한 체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부테린은 이더리움 클래식을 매우 좋게 얘기하면서 이더리움 커뮤니티도 부테린이 라이벌 체인인 이더리움 클래식을 추천함에 놀랐죠.
또한 부테린이 작업증명에 대해서 이번 연설을 시작하며 이클로 전환할 것을 권장하기 전에 이미 주간 이익에서 이더리움을 능가했다는 것도 추후에는 좋은 전망을 보일 수 있다는 징조입니다. 이 점 영의 실패 또는 문제가 발생되면 커뮤니티는 동일한 합의 메커니즘으로 더 많은 이더 채굴자가 이더 클래식 채굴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져 이클 가격의 랠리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클은 칠월 십삼일 이후로 이미 큰 상승을 이뤘지만 기술 자료에 따르면 더 많은 이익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클의 마지막 상승 근거로 에프엑스 스트릿의 암호화폐 분석가인 아카시 기리만 역시도 이클이 이십사 점 영삼 달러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삼십이 점 육이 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서 다양한 이더리움 클래식에 관한 분석들을 살펴봤는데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신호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이 굉장히 기대되는 이벤트지만 혹시 모를 문제 발생에 대비해 이클 역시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었고, 더불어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마친다고 하더라도 기존 방식인 작업증명을 원하는 사람도 있을 테니 대안으로도 이클은 적절해 보이는데, 이 말은 즉 이더리움 이 점 영에 성공하든 성공하지 않든 이클은 나름의 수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됐건 이번 이 점 영으로의 전환에 이클 역시도 가격이 출렁일 것은 확실하기 때문에 홀더분들은 관련 일정 잘 참고하셔서 분할로 안전한 접근해야 한다는 점 강조드리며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이더리움 클래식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